여러분, 같은 음식을 먹어도요, 먹는 순서를 바꾸면 식후 혈당이 크게 달라지고 췌장의 피로도를 낮출 수 있다면 그렇게 드시겠습니까? 오늘 영상은요, 평소에 밥, 빵, 면, 떡 같은 탄수화물을 좋아하거나 고지혈증, 또 지방간, 내장비만이 있거나 당뇨 환자분, 그리고 아직 당뇨는 아니지만 당뇨 전 단계인 분, 또 가족 중에 당뇨가 있어서 당뇨 고위험군에 속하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세연 한의사 라이프 레시피 정나래입니다. 사실 오늘 내용은요, 제가 몇 년 전부터 유튜브 영상 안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식사법인데요. 임신성 당뇨가 있었던 저희 사촌동생을 비롯해서 주변에서 실제로 효과를 본 분들이 많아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런 좋은 내용은 한 분도 놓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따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웨일 코넬 아론 교수님 팀에서요, 환자들에게 무조건 먹지 마세요 하는 대신에 먹을 건 어느 정도 먹으면서도 식후 혈당을 조절할 수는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 제이형 당뇨가 있는 열한 명을 대상으로요, 한 주는 빵과 주스를 먼저 먹은 후에 닭가슴살과 양상추 토마토 샐러드를 먹게 해서 이 식사 직전 그리고 식사 직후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째에 혈당과 인슐린 레벨을 측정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닭가슴살과 샐러드를 먼저 먹게 하고 그 다음에 빵과 주스를 먹게 해서 이 먹는 순서만 바꾼 후에 같은 방법으로 혈당과 인슐린 레벨을 측정해서 비교했습니다. 그랬더니 빵과 주스, 즉 탄수화물을 먹기 전에 단백질과 채소를 먹었을 때 식후 혈당이 삼십 분째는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식후 한 시간째는 삼십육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식후 두 시간째는 십육 점 칠 퍼센트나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혈중 인슐린 수치도 역시 감소했는데요. 어, 전문가들은 이 식후 혈당을 낮추기 위해 필요한 인슐린 요구량이 감소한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자, 또 다른 연구에서는요, 당뇨 환자가 식사를 할 때 단백질과 지방을 먼저 먹고, 어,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해서 이렇게 식사 순서를 고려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식사한 그룹과 비교를 했고요. 또 채소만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먹게 해서 관찰한 연구도 있었는데요. 단백질과 지방, 채소를 먼저 먹은 그룹에서 혈당과 당화혈색소가 모두 감소하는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이쯤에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 식후 혈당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뭐다? 그렇죠. 탄수화물이고요. 여러분이 지금 드시고 있는 기존의 식사를 그대로 유지하더라도 단백질, 지방, 채소를 먼저 먹고, 어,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으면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것만 믿고 하루에 먹는 밥과 또 빵, 면, 떡, 주스 같은 탄수화물의 총량을 지금보다 확 늘려버리면 건강에 큰 도움은 안 되겠죠.
요지는 우리 몸에 필요한 탄수화물을 먹더라도 이 위장으로 들어가는 순서를 조금만 늦춰주면은 포도당 흡수를 천천히 되게 해서 이 혈당이 갑작스럽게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지 않도록 도울 수 있다는 거예요. 식사 순서 변화로 인한 혈당 개선 효과는요, 제이형 당뇨뿐만 아니라 제일형 당뇨, 당뇨 고위험군, 그리고 임신기간 중에 당뇨가 생기는 임신성 당뇨에도 모두 적용이 되고요. 지금 현재 건강한 사람은 이 췌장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혈당 변화의 폭은 크지 않지만 같은 방법으로 식사를 하면 췌장에서 인슐린을 많이 분비해야 하는 피로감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탄수화물 요리를 좋아하거나 중성지방 수치가 높거나 또 이 지방간이 있거나 내장비만 때문에 뱃살을 빼야 하는 분들께도 유리한 식사법입니다. 그런데요, 평소에 우리가 집에서 밥은 먹을 때 코스 요리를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채소를 먼저 먹고, 뭐 끝나면 단백질 먹고 지방 먹고 마지막에 밥을 먹는 것처럼 이렇게 딱 나눠서 식사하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랑 같이 식사를 하시면서 제가 현실적인 팁을 몇 가지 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보통 도시락을 싸와서 점심을 먹는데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드시는 음식과 크게 다르지 않은 평범한 가정식입니다. 식사를 할 때 습관적으로 밥부터 떠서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만큼은 꼭 피해 주시고요. 이렇게 보고 꼭 샐러드가 없더라도 국이 있으면 국 안에 있는 촉촉한 채소와 단백질 건더기를 몇 점 먼저 드세요. 어제는 제가 우거지 된장국이었는데요. 오늘은 미역국이에요. 그래서 미역국 안에 미역을 먼저 좀 먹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찬 중에서 오이나 토마토 같은 생채소나 나물 반찬이 있다면 먼저 먹을 건데요. 저는 느타리 버섯 무침 그리고 오이 도라지 무침이 있네요. 그래서 먼저 좀 몇 점 먹어주고요. 그리고 여러분 매끼 식사할 때 단백질 꼭 빼놓지 않고 챙겨야 하는 거 아시죠? 여기는 두부 부침이 있는데요. 이거 아니더라도 뭐 달걀이나 메추리알 조림, 그리고 고기나 생선 반찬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날의 단백질 반찬을 좀 먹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밥 한 술을 뜨고 식사를 이어가면 식후혈당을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냉면을 먹는다면 어떻겠어요? 이 무생채나 절임물을 먼저 조금 먹어주고, 그리고 냉면 위에 있는 계란과 고기 고명을 좀 먹어준 후에 면이 들어가면 훨씬 더 좋겠죠. 이 탄수화물인 밥과 면을 먹기 전에 채소, 단백질, 지방을 먹되 이것도 중요해요. 이 먹는 속도도 삼십 번 이상씩 여러 번 씹어서 천천히 느긋하게 식사를 하면요, 어, 훨씬 더 혈당 조절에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식사 시간은 십 분 안에 짧게 끝내는 것보단요, 이십 분 이상 길게 드시는 것이 좋아요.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올해도 정나래와 함께 좋은 습관 만들어 가셨으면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